아니, 네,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도 있지만 그 전에 윤석열, 김건희가 길거리에 온전하게 돌아다니는 꼴 못 보겠다고 하셨죠?
네!
제가 원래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누군가를 꼭 감옥에 쳐넣어야겠어 이런 얘기를 안 하는 사람인데 정의를 바로 세우는 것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오늘은 하세요. 맞습니다.
유월 오일 날 특검법 세 개 통과시켰잖아요.
네!
네, 그 특검법이 빠르면 다음 주 화요일 국무회의에서 공포가 될 것 같고, 그 법이 시행되면 십일 일 이내에 특검이 출범합니다. 그런데 <laughs> 그런데 맞아요. 그런데 시간을 단축하면 사 일 만에도 출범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제일 시급하고 중요한 게 내란 특검법이라서 내란 특검법은 가능한 빨리 출범시키자라고 계속 잘 건의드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내란 특검법 이번에 통과시키면서 최근에 내란과 관련된 여러 가지들이 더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증거인멸 뭐 등등등, 한덕수 등등이 출국 금지됐고, 예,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발의했을 때에 비해서 이 내란의 수사할 게 훨씬 많아져서 내란 그 수사 인력을 대폭 증원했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그리고 또 수사기간은 너무 늘리면 수사가 내년까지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올해 안에 끝낼 수 있게 수사기간은 그대로 뒀습니다. 예, 그랬더니 티비조선에서 이게 올해 안에 수사 끝나고 또 육 개월 안에 일 심 끝나도록 법이 설계되어 있으니까 내년 지방선거 때 유리하게 하려고 한 거다라고 이렇게 왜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네, 하여튼 어, 저희는 정의를 실현하는 과정을 그냥 뚜벅뚜벅 걸어갈 테니까요. 그렇게 되면 빠른 시일 내에 구속시킬 수 있다. 증거인멸 너무 많이 하고 있으니까 윤석열, 김건희는 빠른 시일 내에 구속시킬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염수 얘기. 네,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는 정부가 나서서 어, 외교적 문제 혹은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하는 방식 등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해결하는 방법을 이 새로운 정부가 잘 추진할 거고, 아까 말씀드렸던 해양수산 비서관 신설했지 않습니까? 그 비서관이 이제 수산정책까지 다 총괄하기 때문에 해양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이 문제도 같이 아마 다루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